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많이 뽑았었던 공무원 그 여파가 오고 있다. 요즘 아, 공무원 이 공무원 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시장이라고 하면 웃기지. 아, 일단 요쪽이 굉장히 썰렁합니다. 다 뭐 어디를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푸념의 글도 올렸지만 유튜브에 뭐 구독자도 늘지 않고 저뿐만 아니라 예, 그 다음에 유튜브 하시던 분들도 없어졌고 많이. 그리고 우리 뭐 노량진은 텅텅 비었다는 얘기가 많이 들리고 있고요. 이미 컵밥들도 막 문 닫았다는 얘기가 있고 뭐 그래요. 지금 사정은. 예. 지난 몇 년간 굉장히 호황을 누렸어요. 예, 굉장한 호황을 누렸던 게 사실이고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삼, 사 년 코로나 바로 직전만 해도 굉장히 분위기 좋았습니다. 너도 나도 공무원 시험 공부. 특히 이제 코로나 때 아주 절정을 이뤘죠. 학교는 안 가고 뭐 직장도 안 가고 시간은 남고 그냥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더 빛나던 직업 공무원이죠. 월급이 안 나오는 일은 없으니까. 예, 나라가 망하지 않으면. 그리고 막 반가운 소식들도 많이 나왔었어요. 부산도 그랬지만 인천도 갑자기 칠백 명을 모집을 한다든지, 어, 부산 특히 갑자기 칠백 명, 우와, 이런 난리가 났었어요. 막 대박이라고 난리 났죠. 부럽다 그러고 서로. 그런데 지금 와서 지금 이게 이제 이슈가 되니까 보니까 그때 이제 합격하신 분들 중에 상당수가 아직 발령조차 못 받고 있다. 근데 이제 이 년이 다 돼가거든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아, 빨리 돼야 되는데, 빨리 돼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 거죠. 어, 물론 이제 이 년을 넘기지는 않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이 년을 넘기지는 않는데, 어, 뭐 우리가 왜 이 년이란 걸 얘기하냐 하면, 우리가 합격하면, 어, 임용 후보자 등록이란 걸 해요. 그래서 그 서류도 내고 그러거든요. 그럼 임용 후보자 명부란 거에 이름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 사람은 몇 년도 몇 월에 합격한 사람 해가지고 임용 후보자 명부란 게 작성이 되고, 그 명부가, 명부를 이제 보유하는 기간이 이 년입니다. 이 년 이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년이 되는 날 파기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결국 뭐야? 이 년이 지나는 딱 그날 되면 난 이제 더 이상 공무원 후보자가 아닌 거예요. 근데 이제 후보자니까 공무원 임용된 사람 또 빠져나가겠죠. 근데 이제 임용이 안 되고 만약 후보자 명부에 있다가 폐기가 되면 나는 다시 시험을 봐야 된다 하는 게 원칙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인사관리자들이 그거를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들도 공무원이니까. 그래서 가끔 가다 이런 분 있죠. 저는 무슨 직렬인데 어디 가서 일하고 있어요. 이런 분이 가끔 나와요. 왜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유는 간단해요. 들어갈 데가 없는데 기간은 끝나가고 어딘가에는 빨리 임용을 시켜서 넣긴 넣어야 되는 거예요. 땜빵 하는 거죠. 한마디로 땜빵. 그래서 넣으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자기 본래 직렬로 돌아갑니다. 그쪽에서 인원 빠지면 글로 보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얘기들이 나온다는 거는 아, 이게 뭔가가 지금 굉장히 뭔가 문제가 있긴 있다. 아, 이게 실질적으로 신문에 나온 얘기예요. 제가 그냥 하는 얘기는 아니고, 어, 상당수의 지자체 중에 지금 발령 적체, 발령이 안 돼서 계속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 예, 그럼 물론 이제 이십삼 년에서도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전부 다 안 되는 건 아니고 이십삼 년 합격자인데 일부는 되고 일부는 또, 예, 또 순위가 뒤로 밀리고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임용유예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때 특히 많이 뽑았던 시기에 임용유예하고 이제 이 년이 다 돼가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돌아온단 말이에요. 다른 데 취직했으면 또 이제 포기하고 갈 텐데 또 이분들이 돌아온다. 그리고 사실은 이 코로나 때 좀 많이 뽑았던 이유가 상당수가 또 코로나 시기에 휴직을 많이 했습니다. 휴직을 장기 휴직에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인원이 또 모자르잖아. 그러니까 또 뽑고 뽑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늘어난 경향이 있는데 이분들 휴직했던 분들이 돌아와 버렸어요. 순식간에. 아, 이거는 예상을 못 하는 거잖아. 왜냐하면 장기 요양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어, 본인 다 낫다 그러면서 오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육아휴직 하시던 분들 뭐 이런 분들 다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인원수가 너무, 너무 내가 우리가 예상했던 거와 다른데? 라고 해서 발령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이 된 것도 있습니다. 예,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지역에서는 발령은 내야 되고 이 놀릴 수는 없으니까 뭘 해야 돼요? 수습을 길게, 원래 실무 수습이란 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였거든요. 필수는 아니었어요. 근데 실무 수습을 보통 삼 개월 이상 권하지 않는다고 돼 있어요, 보면. 예, 근데 뭐 육 개월도 하고 팔 개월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런 게 그냥 뭐 떠드는 헛소문이 아니라 실제 증언에 의해서 <laughs> 누군가가 말을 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니 지금 이십삼 년, 이십이 년, 예, 오늘도 아까도 제가 어디 가서 글을 보다가 이십이 년인데 아직도 발령을 못 받았다, 이거 너무 불안하다, 뭐 이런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나오는 얘기가 뭐냐, 이게 어, 폭발적으로 많이 뽑을 때 제가 했던 얘기가 사실은 있어요. 이, 삼 년 전에, 물론 여러분들 이, 삼 년 전에 제 방송 안 들었으니까, 그때 너무 많이 뽑는 거 좋아하지 말라 그랬어요. 너무 많이 뽑는 거는 사실은 합격하니까 좋긴 하죠. 어, 그래도 합격하니까 좋죠. 그런데 합격하고 나서 우리가 왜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르다 그러잖아. 예. 들어갈 때는 합격만 하면 좋았는데, 아니 이게 이상한 거야. 갔더니 어? 승진이 잘 된다 그래서 갔는데 왜? 그때 당시의 기준으로는 잘 됐어. 왜? 그 이전 사람들이 잘 된 거죠. 본인이 잘 된 게 아니고. 우리 항상 물어볼 땐 그 해 이십삼 년에 물어보면 이십삼 년에 지금 잘 되고 있냐 물어보는 거잖아. 내가 나중에 승진할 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똑같은 거야. 나중에 연금 어떻게 돼요 하는데 연금은 본인이 퇴직할 때 받는 거잖아요. 퇴직하고 나서도 오 년이나 뒤에 받잖아요. 근데 지금을 자꾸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잘 주든 뭐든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똑같은 거야. 승진도 그 당시에 그랬어요. 가장 승진 잘 되는 게 뭐예요? 몇 년 만에 승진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의 데이터를 알려주죠. 근데 그때 당시 데이터가 뭐예요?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 엄청나게 많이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베이비붐 세대만 나간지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공무원 연금법이 변경되면서 어, 연금 지급 시기가 달라졌어요. 원래 육십 세 퇴직하자마자 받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일 년, 이 년, 삼 년 이런 식으로 늦, 늦춰. 그러니까 내가 몇 년에 퇴직하냐에 따라 내가 이 년 뒤에 받을지 삼 년 뒤에 받을지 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받으려고 또 명퇴를 또 왕창 했습니다. 명퇴 인원들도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그거 받으려고, 빨리 받으려고. 생각해보세요. 내가 육십 세에 끝났는데 오 년 뒤에 받으라 그래. 지금 여러분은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오 년 뒤에 받으라 그러니까 어? 명퇴하면 당장 내년부터 준대. 그럼 명퇴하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많이 빠져나갔어요. 그러니까 그 빠져나간 인원들을 채우다 보니까 오, 사상 최대, 사상 최대 하면서 선발했던 거고, 그 선발에 플러스해서 아까 얘기했던 그런 뭐 휴직자들이라든지 이런 것도 플러스되고 임용류에도 대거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이제 온 건데, 그게 이제 다 끝났어. 끝나서 이제 다 돌아오는 시기가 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선발을 한 여파는 뭐냐? 승진이 안 된다는 거죠. 승진이. 승진이 안 된다. 왜? 인원수가 계급별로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일 학년 다음 이 학년 되는 게 아니라 이 학년에 일 학년이 이 학년 그대로 올라가는 그런 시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이 학년, <laughs> 이 학년은 그 웃긴가? 뭐 우리 회사로 따지면, 아니 그냥 구 급 팔 급 하자. 자, 구 급 인원과 팔 급 인원이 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게 약간의 피라미드 형태로 돼 있는데 구 급 팔 급은 그렇게 차이가 많진 않아요. 그런데 그런데도 이제 적체가 생기는 게, 내가 먼저 순위에 있었는데 나보다 순위 빠른 사람이 새로 들어왔어. 그래서 밀고 나갈 수도 있어요. 다른 데 공무원하고 왔다거나 이러면 순위가 앞장, 앞쪽으로 또 올 수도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예, 나오는 얘기가 승진이 느려지고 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최근에 제가 방송도 했지만 공무원 승진 빨라진다. 빨라진다는 법 규정이 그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고 실제 빨라지는 거는 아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그런 것도 있죠. 똑같이 회사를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은 초고속 승진을 하죠. 어떤 사람은 초고속 승진을 해요. 그 사람이 한 명, 이게 막 많으면 뭐라고 우리가 그러겠어. 그럼 다 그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야. 특별한 몇 사람은 빨리 승진을 한단 말이에요. 보면 눈에 진짜 보이듯이 와, 저 사람 왜 저러지? 이렇게. 근데 워낙 또 실적이 좋아. 아, 그렇구나. 초고속 승진을 할 수 있겠구나. 금사 뭐 이세, 이사까지 올라가네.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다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부 독, 특출난 사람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줄어든다 해서 즐거워할 일은 사실은 아니야. 나한테 적용 안 되면 끝이잖아. 이제 공무원이 되고 나서는. 이제 상황이 이렇다. 예, 이렇다. 그래서 그때 지금도 그러잖아요. 많이 뽑았으면 좋겠어요. 많이 뽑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본인이 합격하고 나서 마음이 바, 변한다 이거예요. 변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래요. 그래서 적당 인원만 뽑자. 적당 인원. 많이란 거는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올해가 많이자. 여러분들 생각할 때 많이는 뭐예요? 작년에 비해서야 겨우. 근데 예전에 이천십칠, 이천십육 막 이럴 때 보세요. 엄청나게 조금 뽑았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대박 난 거였어. 그 다음에 또 대박 나고.
그래서 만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뭐 만 명 뽑으면 좋겠죠. 그러면 절, 뭐 만 명 중에 십분의 일이나 살아남겠어요? 다 없어지지? 승진 안 된다고 다 그만두고 나오고 그러겠죠. 물론 그렇게 뽑지도 않겠지만. 그래서 어, 그런 마음을 지금 가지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결론은. 많이 뽑겠지. 많이 뽑겠지. 자, 지방직 아직 인원은 안 나왔습니다. 많이 뽑겠지. 많이 뽑겠지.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지방직 많이 뽑겠죠. 뭐 왜? 지금 상황이 이런데 왜 많이 뽑아야 돼 갑자기? 그리고 많이라는 의미는 뭐고? 두 번째, 세 번째, 지방직은 지역 by 지역이잖아요. 근데 지방직 전체에서 많이 뽑는 게 뭐가 중요해? 내가 서, 내가 응시할 수 있는 지역에 내가 선발하려는 직렬의 인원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아야 많은 거잖아. 그러니까 완전히 다 개념들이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 그런 생각 안 해봤겠지만 도대체 많이의 기준은 뭐야? 그러니까 한다는 얘기가 작년보다 많으면 된대. 그럼 작년에 한 명 뽑았는데 올해 두 명 뽑으면 <gasps> 어마어마하게 뽑는 거네. 그죠? <laughs> 두 배를 뽑는 거니까. 이럴 거야? 안 그럴 거잖아. 자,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은 다 쓸모없는 얘기인 거고요. 어차피 주사위는 던져졌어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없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인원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근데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일단 알, 알자 이거예요. 상황이 이렇다는 걸 알고, 자, 지방직 공무원 시험 공고 나오기 전에 이미 안 좋아요. 안 좋은 걸 알면서, 예? 안, 안 좋은 걸 알면서 있다가, 어, 그렇지, 아, 그래, 아, 약간은 기대했는데 그냥 이렇구나 가는 거랑, 어, 누가 많이 뽑는다 그러는데 왜 이렇지? 망했네? 포기? 하는 거랑 차원이 다른 얘기고요. 누가 좋다는 거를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역 by 지역, 지역마다 다르다. 그래서 지금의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들이 그 인원수를 지금 어디다 물어보고 많이 뽑을까요? 울고 불고 할 게 아니에요. 지금 뭘 해야 돼? 예? 내가 공부를 해서 내가 적게 뽑을 거라고 예상하고 시험 공부를 해가지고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 게 중요한 건데, 다 인원수 경쟁, 경쟁률 낮아질까요? 높아질까요? 합격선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세상 제일 저 황당한 질문은 사실 합격선, 여러분은 모르지만 제가 들을 땐 가장 황당한 거예요. 어떻게 작년 시험지와 똑같이 보는 시험도 아닌데, 예? 합격선이 높아질지 낮아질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이천십팔 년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천십팔 년도 국가직 시험 합격선 왜 이렇게 낮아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답변해요. 히스토리를 잘 모르니까. 그거는 조정 점수가 들어가서 그래요. 그래서 땡. 그때 국어와 한국사가 그 이전 연도 이천십칠 년도 문제와 다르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 나왔던 얘기가 드디어 국어 수능형 문제가 나왔다. 한국사도 수능형 문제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막 한국 국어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풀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완전 전환되는 것처럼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봐요. 여러분들 수능 문제 지금 나오는 게 아니잖아. 또 이천이십오 년 또 바뀐다고 하니까 또 수능으로 간대. 수능이 아니라니까. <laughs> 그거는 이제 예, 선생님한테 듣고 어쨌든 간에. 자, 그래서 합격선 이런 거는 고정돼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고정됐다고 생각하잖아요. 자꾸 고정돼 있는 게 아니에요. 변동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변수가 하나일 때는 예측이 가능하지만 두 개일 때는 예측이 불가능해요. 두 개가 동시에 움직여 버리니까. 첫 번째는 선발 인원이죠. 선발 인원이 변경된단 말이에요. 매년. 그러다 플러스해서 뭐예요? 시험 난이도가 자꾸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항상 똑같은 문제를 내도 점수대가 달라요. <laughs> 똑같은 문제를 내도 아마 다를 거야. 아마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기대할 필요 없고 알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원서 접수 들어가죠. 십팔 일 날부터. 그러면 뭐 하겠어요? 경쟁률, 경쟁률, 경쟁률. 죽겠어요? 죽겠어요? 초조해서 죽겠어요. 경쟁률은 아무 의미도 없는 거예요. 예, 경쟁률 아무 의미 없다고. 허수가 잔뜩 있거든. 허수가 잔뜩 있는 시험이 바로 공무원 시험입니다. 공부한다고 앉아만 있는 무늬만 공시생, 앉아있지도 않은 공시생이 절반 이상이에요. 공부한다고는 하는데 절반 이상은 앉아있지도 않아요. 지금. 지금도 봐. <laughs> 본인 봐, 본인. 그래서 경쟁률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내가 실력이 안 되면 무조건 떨어져요. 실력을 쌓아야 돼. 오십 점 맞고 합격할 수 없어요. 지금 뭐, 뭐 시험 공부했더니 사십 점도 안 나와요. 뭐 당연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사십 점도 안 나와요. 포기할게요. 아니지. 사십 점도 안 나오면 어? 최소 지방직까지는 끌고 가야죠. 그래서 칠십, 팔십 점, 팔십 점 이상 나오게끔 다시 계획을 세워야지. 여기서 그냥 포기할 거면 뭐하러 공부했어요, 여태까지. 자, 그래서 경고입니다. 경고. <laughs> 경고. 지금 무늬만 공시생들, 예, 이렇게 위에도 안 좋고 대도 상황이 안 좋고, 예, 지금 합격해도 점수가 굉장히 낮으면 늦게 늦게 이제 발령날 가능성도 있고, 물론 합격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무늬만 공시생 여러분들은 떠나는 게 맞습니다. 어차피 안 할 거면 떠난 게 맞아요. 계속 연장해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간당간당 간당해서 떨어진 분들이 보통 계속해서 재시하고 삼시하는 거거든요. 근데 애초부터 점수가 확 떨어져 갖고 뭐 가락 맞고 떨어졌는데 다음 연도엔 갑자기 뭐 팔, 구십 점 된다. 그러려면 엄청난 충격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엄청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또 앉아서 놀고 있다, 여전히. 보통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작년하고 같다. 어떻게 공부했어요? 작년하고 똑같이 공부했다. 그럼 떨어지죠. 작년하고, 에, 작년 공부에 변화를 줘야지. 그래야 올해 합격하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이렇게 놀고 이십사 년 시험 보고 떨어졌어. 그럼 이십오 년까지 하면 되겠네 하고서 했는데 어떻게 돼요? 똑같이 놀고 있죠. 그런 사람들 빠져나가니까 지금 사실은 공시생들이 많이 줄긴 준 거예요. 어차피 합격 못할 것 같아 이러면서. 근데 요거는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사, 세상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예, 되고 있으니까 쇼크 먹고 빨리, 어? 지금 뭐 딴짓하고 있던 분들 뭐 경쟁률 찾아보고 있고 경쟁 찾아볼 필요 없어요. 예? 그거 아무 소용 없는 거야. 본인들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뭐 이 직렬을 쓰면 뭐 빵꾸가 빵 나가지고 합격할 것 같아. 이거 뭐 대학 입시인 줄 알아요? 안 그래. 그런 시험 자체가 아니야.
그 차, 백날 찾아봐야 소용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찾은 빵꾸라면 남들 다 찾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몰려요. <laughs> 안 그러겠어요? 어, 여긴 점수가 나는데 마, 어? 합격했는데 어? 여기 가면 나 합격하겠네? 우르르 몰린다 이거야. 그래서 전년도 데이터가 굉장히 무서운 게 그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많이 뽑는 지역에는 어, 내가 합격할 것 같죠? 많이 몰리, 많이 몰려옵니다. 거꾸로. 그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아무튼 결론. 자, 사정은 이러니 공부를 제대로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빨리 딴 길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정, 상황에서는. 그 다음에 공부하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상황이니까 더더욱 또 해서 일 등 해서 합격하는 거를 목표로 해서 공부해야 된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 전체 구독자 중에 이, 아, 만약 이걸 한, 어, 이백 명이 봤다 그러면 한 두 명도 없어요. <laughs> 전부 앞에서 다 나갔어 이미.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신 분만 해도 대단합니다. 어쨌든 자신의 생각을 다시 잘 정립하셔갖고 자극을 받으시고 공부하는 게 목적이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열어놨습니다. 댓글도 쓰실 거면 쓰세요. 감사합니다.